안녕하세요, 에이티즈입니다.
근데 이거 약간 계란말이. 아, 형이 악력이 좀 약해. 괜찮은데?
강영상 왔어봐 이거. 어? 강영상 왔어봐. 이렇게 뱉었을걸? 이렇게 먹다가 이렇게 질질 흘리면서 뱉었을걸?
팬케이크 무슨 말인지 알겠다.
알겠어요?
응. 근데 이건 약간 애기들이 좋아할 것 같아.
아, 그래?
응.
경민이가 좋아할 것 같아?
응.
탄맛은 안 나?
어, 탄맛은 전혀 안 나. 왜냐면 내가 탄불만 피해서 먹고 있거든.
나는 멤버 중에서 홍중형이 제일 싫다.
저의 특성을 살린 건데요. 제가 시도 때도 없이 잠이 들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그 특성을 살려서 했습니다.
홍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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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도자.
쓰러지겠지? 하나, 둘, 셋.
방금 자기 손냄새 맡고 기절한 것 같아.
갈게요.
화살을 뽑아들고 화살 한 발로 세상을 평정해주지.
자, 저는 평범하게 쏘지 좀 더 뒤에 쏩니다.
오, 그럴 거예요?
끝.
넌 진짜 그거 내가 생각해놨는데. 아.
자, 끝입니다. 네, 끝이에요. 아, 자, 한번 더 붙어서 쏴주세요. 아니, 더 붙어서요.
오, 표정 좋아요.
왜 이렇게 오므려서 쏘는 거야?
디테일 좋아요.
카메라 좋습니다. 카메라 좋아요.
좋아요.
클로즈업 들어갔고요.
자, 끝이에요. 끝이에요.
근데 이건 솔직히 이거 특전사다. 우리 아버지도 못한다. 우리 아빠 관장님이시다.
맨 땅에 70개는 이거 특전사도 안 된다.
아니다, 땅에서 하는 말 없었다. 하면 된다. 맞네!
맞네! 맞네!
야, 맞네! 간다. 준비 시작. 70개 쉽다. 할 수 있다.
아, 이거다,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것도 악력기로 하라는 사람 없었다. 하면 된다.
우리 팀이지만 무섭다.
Push up, push up, push up. 머리를 쓰겠다.
원래 이게 치킨집마다 브랜드명이 있잖아요.
네.
혹시 여기는 브랜드명이 있나요?
저요?
네.
브랜드명은 선아.
네.
그럼 너한테 임무를 줄게.
네.
우리 브랜드명을 만들어봐.
칙칙치킨? 네. 아, 되게 칙칙하네. 우리는 오 치킨, 오 치킨.
이장님. 이장님. 밥 먹으러 가실 거예요?
갔다 와.
애들 밥 먹으러 가자. 빨리 정리해. 애들 정리하고 밥 먹으러 가자. 여상아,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엄마 탁구만 치고 가면 안 돼?
아, 아니야, 아니야. 빨리 가자.
한창 놀고 있을 때 밥 먹으라 하더라, 엄마는.
아니야, 아니야. 가자, 빨리. 얘들아, 얘들아.
엄마, 나 탁구 선수 될래.
나도. 엄마, 나 볼링 선수 할래.
엄마 애기들 도와주네.
조금만 이따 가자, 형. 어? 좀 더 이따 가자. 전혀 갈 생각이 없어 보여.
사인 하고 싶어?
네. 네?
오, 볼링이다! 볼링!
엄마 나 볼링 선수.
볼링이다. 엄마 애기들 노는데 도와주네.
야, 이거 부쉈는데 이거?
어?
아! 내가 가자 했잖아. 이거 날 줄 아는 거.
아, 잠깐만.
9시야. 얘들아, 일어나야 해. 이제 우리 연습할 시간이야. 그래. 우리는 틈이 없어.
무슨 일이 벌어져도 엉덩이를 떼선 안 됩니다.
엉떼 말이야? 그러면?
아까처럼 엉덩이를 떼면.
나 안 뗐어. 아, 뭐야, 진짜! 너 닮았어, 근데 저 방금 저분이랑.
오, 닮았다.
야, 이형 닮았어.
무서워. 나 자리 바꿔줘.
아, 나 소파
근데 이 형 진짜 쫄았다. 이 형 진짜 쫄았다.
자리 바꾸자.
야, 왜 어두워져? 방금 어두워지지 않았어?
아, 이게 얘기는 이게 분위기가 무서운 건데.
아씨, 엉덩이 아파.
에이티니 일어나요, 이어나요, 삼어나요, 사어나요, 오어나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조모의 생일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먹고 안 먹었어요.
그럼 중고 아니야?
아니, 중고가 아니고 딱 한 번 먹고 안 먹었잖아.
먹던 거다.
대신에 제가 그 하나 한 번 먹은 정도를 제 사랑으로 채웠습니다.
사랑이 가미된 중고 제품이네요.
아니죠.
愛が入った中古ものということですね。
아, 당연히 되죠.
아니요, 저희는 이렇게 부릅니다. 리폼.
산이부터 가보죠.
그럴까?
수박이 왔어요.
달달한 수박.
오, 진짜 무겁네.
준비 시작. 하나, 둘.
우리는 느리게
셋,
다섯.
게임인데 재밌게.
천천히 해, 천천히.
8만 대장경 다 읽기 대 대장 내시경 8만 번 하기. 하나, 둘, 셋.
8만 대장경 다 읽기.
이거 뭐예요? 대장 내시경.
그걸 8만 어떻게 해?
대장 내시경 8만 번 어떻게
우리의 TV가 있어?
어. 어디? 형 뒤에 있잖아.
오.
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소년점
소년점 와다다다다다다다.
그 다음 가사 부르면은 방송 정지.
예. 자, 빨간색.
너네 단합 대회가 싫었구나. 바로 수정할게. 단합 놀이. 단합 놀이.
놀이 좋아.
단합 놀이. 단합 놀이 어때?
좋아.
단합 놀이 어때? 단합 놀이.
놀이 좋아. 이거 놀이 좋아.
아, 오케이. 이제부터 말할 때는 다 같이 있을 때는 손 들고 얘기할 거야.
싫어. 또 시작됐다.
규칙이 따르긴 싫어.
그 규칙 아니야. 규칙 아니야. 방법.
방법 좋아.
이래서 에이티즈 캡틴이지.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에이티니 사랑해요.
안녕.